기모드.
럭킹 팝마트에 이런 랜덤 피규어가 많더라고.
<laughs> 팝마트?
이렇게 꽂는 거네. 이런 식이네.
아, 그러네.
전 또 왜 여기 있죠?
오늘 뭔가 많이 찍어서 오, 이렇게네. 이렇게 원래 있는 건데.
내가 4개, 운터 4개, 꾸몽 4개.
오케이.
아니, 이건 다 내 거야.
아, 싫어. 조용해. 같이 까는 거.
까는 거는 너네가 까는데 내 거야.
응. 그치. 까는 건 같이 까자고.
저는 어차피 해리포터 관심 없어서.
줄 정해. 너 두 번째야?
나 첫 번째.
아니야, 하나하나씩 뽑을 거야. 나 이거.
나 이거.
봐.
그럼 나 첫 번째. 무조건 첫 번째지. 헉, 뜯어졌는데?
이거는 박스도 뜯기 아깝다.
아.
박스도.
그러게 박스 너무 이쁘다.
와.
뜯기 너무 아까운데 퀄리티가?
역시 쿠키런이 쓰레기였어.
오, 이렇게. 오, 야, 퀄리티 괜찮은데?
안에 뭐가 푸짐하다.
상자도?
크다.
개로 스포를 하셨는데?
방부제.
그러네.
에?
또 고양인데요?
잠깐, 이거 스폰이 설마?
스포인데? 아!
카드 스포야 설마?
카드 스포다. 카드로 보면 되겠다.
아, 극혐이네.
이게 나왔어, 나는.
난 이게 나왔어.
헤르미온도 나왔네, 얘네.
뭐 이것도 퀄리티가 되게 괜찮네. 이거 봐.
응.
그냥 고양이만 갖고 갈게요.
안 돼요? 볼드모트 뱀은 붙어있구나.
뭐가 히든이야?
신동사에 나오는 애. 걔다. 얘 이름 뭐야?
론 위즐리.
론 위즐리.
얘 해그리드. 운전 해그리드 나왔어.
이거.
알차다.
그 머리 3개 있는 게.
아, 걔구나. 비밀의 방 나오는 애 아니야?
플러피. 비밀 멜빵. 얘 이거. 해그리드 새.
아, 얘 죽었다 살아난 애 아니야.
맞아. 머리 3개 똥개.
색깔이 진짜 강아지색이네.
색깔이 똥색이네.
카드가 없어. 혹시 히든?
혹시 히든? 카드가 없어. 혹시 히든?
카드가 없는데? 이거 히든 뽑으면 뽑은 사람 갖기로 했잖아.
설마? 아니, 뭔 개소리야.
아닌데?
아, 왜? 근데 왜 없어, 카드? 시리우스 블랙.
아니, 얘 왜, 아니 잠깐만. 아, 여기 흘렸네.
아이, 흘렸네.
아이,
역시 유성이 똥 깨었네.
설렜네.
얘, 싸가지 없는 말포이.
나 라스트.
닥쳐, 말포이!
입 닥쳐 말포이.
마법사야.
교장선생님, 덤블도어.
아, 그거 덤블도어잖아. 덤블도어 퀄리티 괜찮네.
안경 귀엽다.
저 마지막이거든요? 카드 안 보고 그냥 깎게요. 카드 안 봤어요.
아니, 도비도 안 나왔어.
어? 도비!
도비다! 아, 근데 도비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냐?
색깔 보소.
해리포터가 안 나왔는데?
그러네? 이제 나올 거임. 아, 해리포터.
해리포터.
짠.
아, 맥고날, 아, 히든도 없네.
아, 교감 선생님이지. 맥고나걸. 끝났네. 결국 히든은 나오지 않았네.
뽕이.
뻥이.
해리포터 뽕이.
쳐서 해야 돼.
오!
나 근데 어렸을 때 해리포터 닮았다는 소리 엄청 많이 들었어.
오! 해리포터.
왜냐면 내가 저런 안경 끼고 다녔거든.
닥쳐 말포이!
아, 아깝다.
히든이 없네.
아, 히든 갖고 싶어.
걔 짱 귀여운데, 걔 영화에서.
또 사요.
여기 써있다. 12개의 디자인. 아마 시크릿 있을 수 있음. <laughs> 짠! 이렇게 나와버림. 이거 또 샀어.
히든 뭐였지?
니플러? 니플라? 리플러? 리플라? 리플러? 일단 까지 말고 이걸로. 아, 도비야. 에, 론이야. 제발. 6개나 더 샀단 말이야.
맞아, 미친놈아.
아, 이 시리우스 블랙이야.
과연 피칭!
아, 덤블도어야.
형님 골라요. 제발. 제발. 잠깐만, 얘 이름 뭐야? 니플러. 이름 말했으니까 이제 나온다.
아, 해리포터야.
내가 이름 말했어. 이제 나와. 나는 안 깠어.
아, 플러피.
예. 이거 비싼데.
또 사야겠다.
이거 얼마야 하나에?
11,000원?
야, 66,000원이잖아.
<laughs>
그만 사.
아, 니블로 갖고 싶다고.
니플러 따로 사.
안 팔아.
있어. 연금마켓에 있어.